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니 미러리스 조작의 다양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과연 나는 얼마나 이걸 이해하고 사용하고 있을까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소니의 중급 사용자라면 최소한 이 네 가지를 구별하고 사용하고 있을 때에 제가 볼 때 그 정도면은 좀 중급 사용자인 것 같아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사실 설명했던 부분인데 여전히 이거를 잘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 부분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카메라의 메뉴를 딱 보면은 이렇게 딱 봤을 때, 자, 사용자 정의 설정에 가면은 제가 이전에 뭐 기기 설정이나 매뉴얼 설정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이렇게 제가 영역 전환 기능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와이드 또는 뭐 다른 영역 하나를 이제 선택하는 거죠. 와이드를 등록하고 저는 확장을 사용하든지 추적 확장을 사용하든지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또 뭐가 있냐면, 자, 이 렌즈의 버튼에다가 이렇게 추적켬 AF켬. 그럼 렌즈 버튼은 추적켬 AF켬이고요. 그냥 이 AL에 들어가 있는 건 AF켬이에요. 이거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딱 이렇게 선택했을 때 영역을 확장 스팟을 선택을 했습니다. 확장 스팟을 선택을 하고 이런 영역 같은 경우는 이 사용자 정의 키에서 이렇게 딱 봤을 때 제가 지금 여기 영역이 없죠. 영역이 없고 영역을 어디다 넣어놨냐면 영역을 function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넣어놨어요. 여기다. 그래서 function 눌러서 여기서 선택하는 거죠. 제가 function에 넣은 이유는 영역을 버튼으로 선택할 만큼 많이 쓰지 않아서, 왜냐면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제가 C2를 누르면 wide, C2를 누르면 확장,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만약 여기서 이걸 추적 확장을 누르면 와이드, 추적 확장, 이렇게 두 가지가 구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저는 이거를 이렇게 쓴다는 거죠. 그러면 나는 영역을 확장과 추적 확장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만약에 내가 그냥 이렇게 확장이잖아요. 이 상태에서 AF 이 켬을 누르면 이렇게, 이거는 body에 있는 버튼, 렌즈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추적켬, AF켬 이렇게 누르면, 나는 그냥 body 걸 누르면 얘를 했다가 얘를 했다가 이렇게 그 영역 위에 있는 애를 카메라가 계속 따라간다라는 거죠. 근데 추적켬을 하고 싶으면 렌즈의 버튼을 누르면 추적켬, 사람을 선택할 수 있게. 그래서 선택해야 될 때는 추적켬, AF켬. 그냥 움직이는 피사체 올려놓고 싶으면 얘를 이렇게 쭉 패닝 샷 같은 거 이런 거 할 때는 이렇게 AFC에다가 피사체 그냥 올려놓고 요렇게 그냥 피사체 움직이는 거 따라가야 돼요.
추적을 했을 땐 이렇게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확장 스팟과 추적 확장 스팟인데 이거를 할 때에 이걸 눌러가지고 바꾸는 게 아니라, 그리고 추적을 선택하면은 계속 추적만 되기 때문에 이거를 다양하게 쓰기 위해서 확장을 선택하고 카메라의 버튼에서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냥 확장 스팟의 AFC냐 추적 확장 스팟의 AFC냐가 선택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한 상태에서 또 C2를 누르면 와이드죠. 그럼 이 와이드의 상태에서 body의 버튼을 누르면 그냥 아무거나 네가 아무거나 움직이는 거나 찍어줘 인 거죠. 여기서 이제 얼굴 인식을 꺼보면 그냥 아무거나 맞춰 AFC. 근데 여기서 렌즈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얼굴을 켜고 누르면 얘를 따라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와이드에서 추적을 누르면 누구를 내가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이 있을 때는 와이드에서 추적을 누르는 게 편하고, 한 명이 아닐 때에는 이런 식으로 확장해서 내가 선택을 해주면 된다. 그래서 와이드에서 추적 AF캠을 누르면 피사체가 여러 명 있을 때에 카메라가 아무거나 하나 골라요. 여러 명 중에 골라야 할 때는 와이드에서 추적을 누르면 안 돼요. 확장 스팟에서 추적을 누르는 거고, 한 명이야. 그럼 굳이 작은 거에다가 가져다 놓고 하기 힘드니까 와이드에서 누르면 그냥 카메라가 화면상에 있는 그 하나를 딱 찾아줄 거라는 거죠. 이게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얼굴 인식이 꺼 있을 때의 와이드에서 아니 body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그냥 얘가 아무거나 이렇게 그냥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는데, 여기서 추적을 누르면 이제 얼굴 인식 꺼놔서 얘가 그냥 막 잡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냐 이렇게 가냐. 당연히 피사체 인식을 키면 사람의 경우에는 얼굴 인식이 동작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영역을 이렇게 C2에 있는 입력시 AF 영역 전환 기능, 이거는 이제 이전에 body들 그 메뉴 버튼 설정하는 거에서 설명하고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고 function에 있는 것과 번갈아서 쓰는 거죠. 그리고 렌즈의 버튼을 추적겸 AF겸, body의 버튼을 AF겸 이렇게 분리해 놔서 네 가지의 모드를 상황에 맞춰서 쓰면 AF를 검출하는 데 있어서 성공률을 확실히 더 향상시키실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구별해서 상황에 따라 구별해서 쓰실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걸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연습해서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거 알려주는 거는 오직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채널밖에 없습니다. 제가 뭔가 알려주면 많은 분들이 그거를 이제 여러 유튜버 분들이 그걸 다 카피해서 알려주는 거죠. 다 제가 생각하는 거 이상을 알려주지 않아요. 죄다 카피예요. 제가 한동안 좀 컨텐츠 만드는 거를 이제 목이 아파서 쉰 게 있는데, 제가 쉼으로 인하여 모든 유튜버 분들이 카메라 메뉴 소니 거 설명해 주는 걸 멈췄어요. 왜냐면 더 이상 카피할 게 없으니까. 제가 이제 다시 할 거거든요. 제가 이제 다시 하기 때문에 다시 많아질 거예요. 왜냐면 제 거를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을 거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이 뭔가 막히고 답답했을 때 답을 얻을 수 있는 건 오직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채널밖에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계속해서 여러 가지 정보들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고민했는데 고급 사용자 강의도 하려고 해요. 하지만 고급 사용자 강의는 아무나 들어오면은 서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조금 좀 선별해서 받을 예정이에요. 네. 그래서 좀 고급 스킬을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기대하시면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